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만트라 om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드디어 바닥 잡히기 시작했죠. 호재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서 머리 한번 들리는 거 이거는 먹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내용이 떠오르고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만트라 왜 급락이 나오게 되었죠? 재단 차원의 매각이 있었기 때문에 아닙니다. 거래소에 이 고래들부터 시작을 해서 몇몇 주요 플레이어들이 의도적으로 물량을 이동시켜서 하락을 만들었던 겁니다. 대표적인 이 범인으로 떠오르는 게 일본의 노무라. 그럼 지금 현재 재단은 가지고 있는 물량 그대로고, 그리고 하고 있는 사업의 펀더멘탈도 크게 해쳐진 건 없다. 여기에 대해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이 매물만 어떻게든 소화하는 움직임이 보여지게 된다면 뭐 과거만큼의 전성기를 한 번에 보여주게 된다? 이건 힘들더라도 어느 정도 회복세는 나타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지금 이 만트라 여기서 나오고 있는 내용이 뭐다? 일단 자체 보유하고 있는 코인부터 소각하겠다. 그런데 요거는 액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영향이 덜할 수밖에 없잖아요. 하니까 지금 추가적으로 어떤 얘기까지 나오고 있냐면 팀 물량 중에서도 일부를 소각할 예정이 있다라고 언급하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협의되면 발표하겠다라고 했고, 그리고 buyback 관련으로도 지금 차분히 준비해서 내놓겠다라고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buyback은 거래소에서 그대로 재단이 사겠다라는 거고 남은 물량도 없애겠다라고 하면 전체적인 공급이 줄어들게 된다. 그러면 일단 추가적인 하락은 막고 여기에서 일부 반등 나오게 될 수 있겠죠. 그러면 네, 여러분 보통 떨어진 거에 삼분의 일은 한 번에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곤 하기 때문에 자, 어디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 육 원에서 영 점 이 원까지 빠지게 된 것이기 때문에 대략 한 이 원 정도 올라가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현재 위치에서 이 점 오에서 삼 달러 여기 밴드를 일 차적으로 생각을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며, 여기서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가는 요건 힘들지 모르더라도 네, 매도를 하더라도 여기서 끝마침 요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후속 일정까지 등장하면 그 다음도 이제 보면 되긴 하는데, 이건 그때 가서 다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거고 봐야 되는 거니까 지금은 요 정도 기회가 있다라는 거에 집중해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세팅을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이 여러분들께 긍정적 영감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막상 하려고 했더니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아, 근데 이해는 합니다. 이 하락 누가 제정신으로 봅니까? 그래서 저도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로 숫자 일이나 오엠 혹은 만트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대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드릴게요. 같이 한번 해보시죠. 시간 더 흘러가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팩트 기반으로 쭉 여러분들의 전략을 점검해 드리니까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를 높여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결과물도 좋게 나오게 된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한 게 이제 결실로까지 보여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마지막으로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신규 구독자 이벤트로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 드리겠습니다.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지원 나갈 테니 받아가 보시면 되겠는데, 근데 이걸 받아서 어디에 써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 이때 저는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 매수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주에 적으면 두 번, 많으면 세 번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물론 백 퍼센트의 확률로 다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제 영상 보시고 참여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팔에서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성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월에 열 번 나가서 여덟 번만 성공을 하더라도 최소 십오 퍼센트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비결이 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때 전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단순 차트만 본다? 아닙니다. 차트도 보고 호재와 공시를 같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성공률이 가능한 거예요. 했을 때 최근 사례가 어땠냐면 카우 프로토콜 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토요일 오후 두 시 십육 분에 삼백사십사 원에 보자고 안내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이 종목은 탈중앙화 거래소, 이 거래소 여러 군데를 보면서 연결해주는 사업을 하면서 중간에 유동성을 공급해 디파이 쪽으로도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다는 건 시장 전체의 거래량이 증가하면 이들의 장사가 잘 된다라는 건데, 근데 기준이 이거 비트코인의 가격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최근에 비트코인 어떻게 되었죠? 바닥 찍고 반등 세게 하면서 거래 대금 붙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죠. 그리고 실제로 카우 프로토콜은 과거 이 사례가 있을 때마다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었습니다. 그러면 기준이 잘 나가고 있는데 가격만 저점이다. 이거 안 잡으면은 멍청이 소리 듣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건 무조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순환매 돌자마자 여러분들께 바로 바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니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종목이 굉장히 많은 지금이 기회라고 볼 수 있는데, 저는 당장 들어갈 다음 종목 준비를 끝마친 상황이거든요. 시간 더 흘러가기 전 망설이지 말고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겠는데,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여기로 숫자 일 혹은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부 지원해드리고 급등 종목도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테니까 혜택 놓치지 말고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